네, 오늘은 사사기 13장 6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인데요. 확신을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 말씀도 삼손의 출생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서 아이를 낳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마노아의 아내는 이 사실을 마노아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마노아가 아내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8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아멘. 여러분, 마노아는 하나님께 아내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보내셔서 우리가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쳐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마노아의 기도를 보면 자신이 직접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고자 하는, 그래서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왜 마노아가 아내의 말을 듣고 이렇게 자신이 직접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왜 이런 기도를 드렸을까요? 도대체 이 아내가 어디서 이 꿈을 꾸고 와서 <laughs> 이런 황당한 이야기를 하나 <laughs> 이런 마음이 들어서 이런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렸을까요? 왜 마노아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자를 다시 보내셔서 우리가 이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돼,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소서, 이런 기도를 왜 드렸을까요? 여러분, 한 가정에 아이가 없습니다. 네, 아이가 생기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가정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아이를 낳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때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부모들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기뻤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이가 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아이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은 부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이를 갖게 된 것에 대해서는 기쁨이 있었을 겁니다. 감사함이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한편으로 나실인으로 살아야 한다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막막하기도 하고 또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했을 겁니다. 자신의 아이가 그냥 평범한 아이가 아니라 날 때부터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서 평생을 그렇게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했으니 그것을 생각할 때 부모의 마음은 그냥 마냥 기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노아는요, 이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필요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 말씀도 보시면 마노아의 아내가 마노아에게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소개를 해요. 근데 어떻게 소개하는지 한번 보세요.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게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마노아의 아내는 분명히 자신에게 찾아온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직감했어요. 그런데 두려워서 감히 당신이 누구입니까? 어디서 왔습니까? 이걸 묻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도 내가 누구다 이렇게 이야기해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그토록 기다리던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 그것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녀가 나신으로 평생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말을 전한 사람이 정확하게 누구인지 모른 채 그런가 보다 하고 우리 앞으로 태어날 아이를 한번 나실인으로 잘 키워봅시다 이렇게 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그죠? 그래서 마노아가 하나님께 아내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보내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말씀을 듣고 그것을 확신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거죠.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보내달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여러분, 이 고백 속에는요, 마노아가 지금 아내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아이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에 대해서 확신이 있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의 말을 의심해서 우리가 진짜 아이를 낳겠냐 이런 믿음 없는 고백이 아니라 아이를 낳을 것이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아, 우리가 아이를 낳겠구나, 이걸 확신해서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불신앙적인 믿음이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전달하신 이 말씀에 대해서 마노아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보내셔서 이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이유는요, 앞으로 태어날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잘 기를 수 있는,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이것을 더 분명하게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마노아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보내달라 이렇게 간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사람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한 말을 믿지 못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런데 이 아이를 우리가 어떻게 더 잘 키울 수 있을까? 이런 분명한 확신이 들고 싶고, 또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면 온전히 우리가 순종하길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지난 우리 기드온 때도 기드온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했던 모습을 우리가 보았잖아요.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하게 알고 확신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기드온과 같이 또 마노아처럼 하나님의 뜻을 더 알려달라고 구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불신앙적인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하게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올바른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마노아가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뭐 알았어. 그리고 그냥 믿지 못하고 그냥 넘어간다면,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를 나실인으로 제대로 키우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는 불신앙적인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적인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하게 알기 위해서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더 다시 한번 하나님께 묻는 모습이 오히려 신앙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하셨죠? 직접 나타나셔서 손에 있는 상처와 옆구리의 상처를 만져보라고 하셨죠. 그죠? 그래서 너 믿지 못하지, 나 이렇게 내가 부활한 거에 대해서 믿지 못하지 말고 보고 확인해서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분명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은요, 불신앙적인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 간구하지도 않고 확신도 없이 불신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 그 모습이 더 불신앙적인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하게 깨닫지 못할 때, 더 분명하게 알 수 있게 해달라고, 더 깊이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할 수 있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의 믿음이 연약함을 아십니다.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증거를 주십시오. 저에게 확신할 수 있는 더 분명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기도에 응답을 하세요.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아멘. 네, 여러분, 하나님은 마노아 아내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노아의 아내가 다시 마노아를 불러서 하나님의 사람 앞에 서도록 만드셨어요. 여러분, 기도는 마노아가 있어요. 그죠? 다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 보내달라고. 근데 왜 하나님이 이번에도 또다시 마노아의 아내에게 먼저 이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셨을까요?
마노아뿐만 아니라 마노아의 아내 역시 더 분명하게 자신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먼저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마노아의 아내가 다시 마노아에게 그 사람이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마노아가 달려가자마자 하나님의 사람에게 뭐라고 질문합니까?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이렇게 질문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내가 그로다라고 대답을 해요. 이 모습을 통해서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요, 지금 자신들 앞에 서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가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려고 할 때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를 향해서 어떤 뜻을 품고 계시는지 그것을 알려주시기 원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더 알기 원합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너 왜 믿지 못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더 확실하게 믿을 수 있도록 증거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12절부터 14절 말씀도 한번 보십시오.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마노아에게 태어날 자녀를 나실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명령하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내용을 보면 처음 하나님의 사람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했던 명령과 달라졌어요. 그죠? 뭐가 달라졌죠? 처음에는 마노아의 아내에게 너가 독주와 포도주 그리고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태어날 아이에게 그게 또 적용이 돼요. 추가가 됐죠. 그리고 나서 이 아이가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이렇게 처음 말씀과 지금 말씀이 다를까요? 이게 달라진 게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 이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아이가 나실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앞에서는 마노아의 아내가 포도주와 독주를 먹지 못하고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다시 나타나서 말씀하실 때는 이 아이가 포도주와 독주를 먹지 말고 부정한 것을 먹지 말게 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마노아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사실은 모르고 그냥 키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이런 더 구체적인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그걸 아이에게 적용시켜서 삶을 살아가게 하는 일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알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더 깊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은혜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이런 응답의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노아가 이런 고백을 해요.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에게 알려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그 응답이 왔다면 그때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는지를 이 마노아의 고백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여러분, 주어진 말씀이 깨달아졌을 때 그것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믿음을 달라고, 더 확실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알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시는 일들이 무엇 때문인지, 왜 이런 일을 행하시는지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하는 것, 이것이 불신앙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드려져야 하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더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불평하고 또 원망하고 또 왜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까? 이렇게 불신앙적인 모습으로 살아가기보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시기 원하시는지, 왜 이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지, 왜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게 하시는지.